작은 사랑을 보여줍시다. 사랑을 나눕시다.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청주 시민이 되어봅시다. 여기는 사랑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구세군 자선냄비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께서 작은 정성이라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웃을 도웁시다. 여기는 사랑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구세군 자선냄비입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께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작은 정성이라도 같이 한번 참여해 봅시다. 여기는 사랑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구세군 자선냄비입니다. 어려운 가정에 희망이 되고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어려운 가정에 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우리 이웃을 도웁시다. 여기는 사랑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우리 이웃을 도웁시다.